여러분들은 문화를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것들은 우리의 문화라고 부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순하게 유물이라고 표현해야 할 과거의 역사겠죠. 그저 우리의 선조들이 과거에 이랬다고 자랑질하는 거 정도? 그런데 그게 현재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연결성이 있는지. 석굴암과 불국사가 우리의 문화재일 수는 있는데 우리의 문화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지금 뭐 불교를 믿는 사람들보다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더 많지 않나요? 또한 우리들의 일상과 거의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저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면서 이게 우리 문화라고 따로 생각을 하면서 살지는 않으니까요. 우리나라의 문화를 이야기하려면 다른 나라 사람들의 삶과 다른 우리만의 무엇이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만의 문화가 있을까요? 일단은 저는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우리만의 독특한 문화를 꼽으라고 하면 우선 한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우리나라의 인사법도 독특할 것 같아요. 가벼운 목례 정도가 아니라 고개를 한 삼십 도 정도 숙이면서 정중할 수밖에 없는 인사법. 이것도 그렇고 큰절을 하는 것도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인사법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들장 문화. 일단 집에서는 신발을 벗고 생활을 하는 이것도 꽤나 독특한 우리들만의 문화라고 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존댓말을 쓰는 것도 우리나라의 독특한 예절 문화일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드리는 것을 보면서 뭔가 떠오르는 것이 없나요? 맞습니다. 저는 우리의 일상이 문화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회 구성원에 의해서 습득되고 공유되고 전달되는 행동 양식이나 생활 양식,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 말입니다. 그래서 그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보면서 놀라워하는 우리들만의 독특한 무엇인가가 바로 우리들의 문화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가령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을 벌였던 거라든지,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 우리들이 보여줬던 국민들의 봉사정신, 그리고 월드컵 때 보여줬던 거리 응원과 응원이 끝나고 난 뒤에 깨끗하게 뒤처리까지 하는 정말 세계 유래에서 찾아보기 힘든 우리들만의 정서가 바로 우리들의 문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대한민국을 문화강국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케이팝이니 뭐 케이드라마, 케이영화 같은 거 하면서 컨텐츠 시장에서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 또 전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을 문화라고 하면서 문화강국이라고 표현을 쓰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를 들을 때마다 속으로 아니 저기에 우리 문화가 뭐가 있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끼와 흥이 많은 것도 우리 민족의 특성이기는 한데 그게 문화라고까지 부를 건덕지가 되는 건지 싶고요.